소개할 룸은 아마리 워터게이트 방콕 호텔의 딜럭스 킹입니다. Deluxe king size bedroom이고요. 룸 크기는 40 square meter입니다. 방번호 2230호입니다. 자, 아마리 워터게이트 방콕 호텔은 작년에 renovation을 대대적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룸 환경이 과거와 다르게 매우 좋습니다. 자, 카페트도 새로 깔았기 때문에 아주 고급스럽죠. 자, 그리고 곳곳에 손을 봐가지고요, 과거와 전혀 다른 환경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5성급 호텔로 손색이 없고요. 호텔비도 저렴하기 때문에 추천하기에 좋습니다. 태초클럽 홈페이지를 통해서 저렴하게 예약하실 수 있습니다. 자, 방에 들어오면 왼쪽에 이와 같이 옷장이고요. 우측은 욕실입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가 2개 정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저기는 이것저것 놓을 수 있는 서랍장입니다. 자, 여기 생수 2병이 있습니다. 자, 방을 보겠는데요. 자, 우측엔 당연히 지금 king size bed가 있고요. 자, 그리고 침대 앞쪽에 우측에는 한 명 정도 앉기에, 아니죠, 한 명 정도 자기에 충분한 한 세 사람 정도 앉을 수 있는 소파가 있습니다. 자, 초등학교 저학년 학생이라면 잘 수 있는 길이의 소파입니다. 자, 여기 가운데 원형 테이블이 있고요. 자, 그리고 침대 왼쪽에는 이와 같이 대형 TV가 있습니다. TV가 다른 데에 비해서 좀 큽니다. 자, 그리고 temper glass 강화유리로 된 고급 책상입니다. 자, 의자도 아주 고급스럽고요. 자, 여기 보면은 플러그인 소켓 꽂을 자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편리하죠. 그래서 컴퓨터 작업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는 미니바고요. 커피포트, 그리고 커피잔. 자, 여기는 다양한 차와 그리고 커피 세트가 있습니다. 티스푼이고요. 자, 밑에는 그냥 와인 오픈도 있습니다. 자, 방에서 바라본 뿌라뚜남 지역의 view를 보겠습니다. 지금 view가 아주 멋있죠? 저희 뿌라뚜남이라고는 하지만 사실상 라차담리 대로변과 붙어 있기 때문에요. 라차담리 대로로 보셔야 됩니다. 바로 앞에 노보텔 플래티늄이 있죠? 노보텔 플래티늄 바로 뒤가 센트럴 월드 백화점입니다. 그래서 위치는 매우 좋습니다. 앞에는 또 팔라디움 쇼핑몰이고요. 호텔 앞은 플래티늄 쇼핑몰입니다. 그리고 여기 용산전자상가 같은 판디플라자가 또 있죠.
자, 여기서 차가 안 막히면 왕궁사원까지 10분 내에 갈 수 있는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자, 방은 이렇게 해서 다 보여드렸고요. 자, 침대 요거 킹 사이즈인데요. 지금 머리맡에 스탠드 역할하는 벽걸이 등이 있고요. 좌우에는 플러그인 소켓 꽂을 자리하고 USB 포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휴대폰이나 랩탑, 노트북 충전하기 아주 좋습니다. 침대 머리맡에는 이렇게 LED 등이 있어서 아주 분위기가 좋습니다. 침대에서 앞을 보면 방콕 시내를 볼 수 있는 유리창이 있고요. 자, 이 바닥은 카페트인데요. 깐지 얼마 안 돼 가지고요. 고급 카페트고 신형이라서 깨끗합니다. 자, 옷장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옷장에 뭐가 있나? 자, 옷장에 여기 목욕가운 두 벌이 있고요. 안전금고가 있습니다. 런드리백이 안에 있고요. 자, 왼쪽에 보면 옷걸이 있고요. 다리미가 있죠. 다림질 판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림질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측에는 욕실이죠. 지금 최근에 리노베이션 해가지고 세면대가 두 개입니다. 고급 호텔이나 볼 수 있는 세면대 두 개인 욕실입니다. 자, 다양한 세면 도구 용품 제공하고요. 여기 보면은 치약, 칫솔 등 다양한 제품들 역시 갖춰놓고 있습니다. 자, 타월이 있고요. 저기 생수 두 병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샤워부스인데요. 이동형 샤워기죠. 자, 레인 샤워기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대용량 샴푸, 샤워젤이 있습니다. 저기 뒤는 변기입니다. 그리고 저기는 기본룸인데도 욕조가 있습니다. 욕조가 아주 깔끔하고요. 아주 좋습니다. 이거 이동형 샤워 꼭지라 가지고 자녀들 닦기 아주 좋습니다. 타올 충분하고요. 자, deluxe king size bedroom인데요. 40 square meter입니다.
리노베이션을 해가지고 현재 방콕 5성급 호텔 중에서 가성비가 가장 우수한 호텔 중에 하나로 지금 손꼽히고 있습니다. 방콕 5성급 호텔들이 요즘 다 5,000바 이상 올리고 있는 추세죠. 그렇다 보니까 아마리 워터게이트 방콕 호텔이 매우 매력적으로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호텔비가 아주 저렴해 가지고요. 조식도 잘 나옵니다. 그래서 조식도 잘 나오고 시설도 좋고 수영장도 좋죠. 그런 거 감안하면 아마리 워터게이트 방콕 추천하기에 매우 좋습니다. 자, 과거와 매우 다릅니다. 리노베이션 해가지고요.